제2부 행사 진행을 맡은 가수 아이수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한중수교 25주년 연변 조선족 자치주 설립 65주년을 맞아 한민족연합회와 한민족 음악동호회가 주최하고 한중방송 그리고 한민족신문이 주관하는 제1회 한중방송가요제가 오늘 서울시와 영등포구의 후원으로 대림동 바로 여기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열게 됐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전국적으로 중국 동포들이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는 대림동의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한 내외의 국민이 함께 행복한 대림동을 만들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대림동에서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자리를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들 정말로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7년 한중방송가요제를 여러분들이 큰 박수와 함께 막을 열겠습니다. 정말 한 15년 동안 무대에서 활약을 했지만 이렇게 박수를 열렬하게 치시는 분들은 대림동 분들입니다. 정말 멋지신 분들입니다. 대합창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찬가 한 곡은 더 우리는 한민족, 우리 한민족 신문의 우리 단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들어주시고 더 좋으시면 따라 같이 함께 불러주시기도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함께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울리네 꽃이 피네 새들이 노래 웃는 그 얼굴 그리워라 내 사랑아 내 곁을 떠나지 마오. 처음 만나서 사랑을 하던 정다운 거리 마음의 거리 아름다운 서울에서 서울에서 살렵니다. 예, 다음은요. 우리는 한민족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우리는 한민족 이 세상에 피어난 백일민족 아, 세상 어디서나 뜨거운 가슴에 사는 민족, 아, 우린 하나 천년만년을 그대 얼굴 담고 사는 민족, 그 이름 한민족, 우리는 한민족.